안녕하세요, 에브입니다. 오늘은 다시 돌아온 부실골 탈출 프로젝트 모데카이저 편입니다. 저번에 부실골 탈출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부캐는 제가 그웬을 너무 열심히 돌려서 빠르게 다이아를 찍어버렸기 때문에 다시 부캐를 받습니다. 최근에 부캐촌이라는 게 생겨서 부캐는 부캐끼리 만나게 되었기 때문에 게임의 수준이 기존의 부실골보다 조금 더 높을 수는 있지만, 저는 여기서 제가 기존에 돌리지 않던 챔피언들이나 비주류 챔피언으로 부실골 탈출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챔피언이 바로 모데카이저입니다. 솔직히 좋아하는 챔프는 아니지만 그동안 요청이 많기도 했고 부실골에선 이 tier에 자리 잡고 있는 챔프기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부실골을 탈출하는데 많은 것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자신에게 딱 맞는 챔피언을 찾고 그 챔피언을 잘 이해하고만 있으면 됩니다. 모데카이저는 초반도 나쁘지 않지만 중후반이 굉장히 강한 성장형 캐릭터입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Q스킬에 레벨 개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Q스킬을 오 렙까지 찍으면 스킬이 성장을 멈추는 다른 챔피언들에 비해서 모데카이저는 레벨만 올려도 Q스킬이 계속해서 강해집니다. Q스킬 오 렙이 찍히는 구 레벨을 넘어가게 되면 모데카이저의 Q스킬만 성장을 한다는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런 스킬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초반에 싸움을 거는 것보다 파밍을 하면서 후반을 바라보는 게 챔피언의 특성에 맞는 일입니다. 물론 초반이 약하진 않기 때문에 상대가 싸움을 걸어오면 받아들여도 되지만 이동기가 없는 모데카이저 특성상 먼저 싸움을 걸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상대가 씨에스를 먹으려 할 때 스킬로 견제를 해주는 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이 스킬로 끌게 되면 보통 딜교환 이득을 볼 수 있지만 쿨타임이 길기 때문에 빗나가지 않도록 신중하게 쓰셔야 합니다.
씨에스는 최대한 평타로 먹고 스킬은 견제에 배분하는 게 좋습니다. 상대를 죽이지 않고 반반 이상만 가도 내가 이긴다는 마인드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대가 씨에스를 먹으려 할 때 견제하는 건 기본입니다. 이것만 지켜도 라인전 실력이 많이 느실 겁니다. 정말로 씨에스를 먹을 때만 딜교를 해줬는데 벌써 피가 없습니다. 이러면 다이브 각이 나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벨만 올려도 딜이 잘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치감이 필요한 에이디 챔프를 상대로는 덤불을 올리는 것도 좋습니다. 슬슬 Q스킬의 단일 대상 데미지가 심상치 않습니다. 상대가 방금 전령을 먹었으니 잠깐 동안은 사려줍니다. 계속해서 씨에스를 먹을 때 견제하다 보니 이젠 알아서 쫄아줍니다. 용을 뺏기고 아래쪽 상황이 별로 좋지 않지만 채팅은 절대 치지 않습니다. 채팅을 치는 순간 이길 생각이 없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디텔각은 꼭 봐주고 궁에 슬로우가 달려있으니 이알 콤보를 꼭 활용해줍니다. 덤불을 올렸고 아이템에 체력이 달려있기 때문에 꽤 단단합니다.
하체를 한번 풀어줬지만 카타리나가 다시 날뛰고 있습니다. 미드 일 차는 벌써 깨졌네요.
더블 킬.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슬슬 모데카이저의 레벨이 올라가면서 전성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스킬을 다 맞아도 단일 Q 한 방이면 체력이 비슷해집니다. 잘 큰 상대는 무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니달리가 죽었지만 손해는 아닙니다. 이러면 손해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템이 꽤 빨리 떴습니다. 균열 타이밍에 궁이 있다면 일 대일은 절대 안 진다고 보셔도 됩니다. 이와 발분이 모두 빠졌으니 킬각입니다. 모데카이저의 강함을 잘 모르나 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둘 다 스킬을 전부 맞추긴 했지만 일 대일 특화 캐릭터인 모데카이저가 이기는 게 당연합니다. 뒤텔각은 항상 안전한 곳에서 봐줘야 합니다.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물론 먼저 맞고 시작해도 궁이 있는 타이밍엔 쉽게 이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킬을 못 맞췄는데도 이기는 건 그냥 중후반 모데카이저가 그만큼 강하기 때문입니다. 정말 평타만 쳐도 강하기 때문에 부실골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챔프이기도 합니다. 이코어는 난이도가 쉽고 일 대일이 강한 내셔를 추천드립니다. 내셔까지 뜨면 일 대일 성립 자체가 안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데려가면 조냐나 수은이 없는 이상 죽는 겁니다.
학살 중입니다.
그런데 저와는 별개로 아래쪽은 완전히 터졌습니다. 부실골에서 게임을 하다 보면 이런 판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런 판을 없앨 수는 없으니 결국 자기라도 최선의 플레이를 하는 게 정답입니다. 어차피 아래쪽이 지니까 나도 대충 해야지 라는 마인드는 티어를 올리는데 최악의 결과를 가져옵니다. 믿기 싫어도 같은 팀이니까 믿다 보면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좋은 결과를 한 번도 가져다 주지 못했다면 그건 무조건 거짓말일 겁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바론을 먹고 다시 세 명이 잘렸지만 저는 제 할 일을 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타는 저도 일 대일은 이기니 계속 스플릿을 해줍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다시 한타를 지긴 했지만 억제기를 밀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와드였던 것 같지만 중후반 모데카이저를 너무 무시했습니다. 제가 죽긴 했지만 이것도 이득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번엔 쓰레쉬를 제가 잡고 죽은 상황, 팀원들이 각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십삼 데스 탈론도 원딜과 교환해주네요.
제압되었습니다.
나미와 니달리의 합작으로 원딜을 잡아주고 모데카이저는 아무튼 이번에도 탈론이 샤코 마크를 잘 해주면서 장로를 먹었습니다. 게임을 완전히 가져왔네요. 베인의 템 선택이 굉장히 좋네요. 안일한 아트록스를 베인이 잘 노리면서 끝낼 각이 나왔습니다. 후반에 와서 다른 캐릭터들을 잡기가 힘들 땐 서포터들을 노려줍니다. 상대는 씨씨가 없으면 베인을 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Top laner가 우직하게 플레이해주면 분명히 팀원들도 언젠가는 믿음에 보답해줄 겁니다. 아님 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